수술이나 치료가 아닌 진단만 받더라도 보장되기 때문에 태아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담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아베베 박가경입니다. 오늘은 태아보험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태아보험 현명하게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계안 영상을 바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오늘 알려드릴 총정리 영상을 보시고 설계안 영상을 보신다면 훨씬 이해가 잘 되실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세요. 먼저 태아보험이란 임신 중에 뱃속의 아가를 위해 준비하는 어린이 종합보험으로 태아 때만 구성할 수 있는 태아특약이 포함되어 편의상 태아보험이라고 부른다고 보시면 되세요. 간혹 아이가 태어나면 어린이 보험으로 갈아타야 하나요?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아기가 태어나면 태아특약만 자동 소멸되고 어린이 보험으로 태아특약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보장들은 만기까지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린이 종합보험과 실손의료비보험 이렇게 두 가지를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입 시기입니다. 태아보험은 언제 가입하면 좋을까요? 최적의 가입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태아보험은 출산 예정일이 나오면 바로 가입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보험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이십이 주 육 일까지만 태아특약 구성이 가능한데요. 태아 때는 기형아 검사에서 아주 작은 이상 소견이라도 생기면 가입이 어려워지고 임신 주수가 지날수록 출생 전 보험료도 인상되기 때문에 되도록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바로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일 차 기형아 검사 전으로는 가입을 해주셔야 혹시라도 일 차 기형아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생기더라도 문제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겠죠. 만약 일 차 기형아 검사 전에 가입을 못하셨다면 이 차 정밀 초음파 검사 전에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까지 진행을 이미 하신 분들도 이상 소견이 없으시다면 이십이 주 육 일 전으로만 가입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태아보험은 어린이 종합보험과 실손의료비보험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가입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종합보험 먼저 가입하고 실비는 나중에 가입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실손의료비는 병원비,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보험이라 보험금을 청구할 확률이 종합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 보험회사에서도 병력심사를 더 까다롭게 보기 때문에 실제 종합보험은 가입이 되더라도 실비는 가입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아이가 태어나면 각종 검사 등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실비 가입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태아 때 가입을 해야지만 선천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종합보험과 꼭 함께 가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태아보험 만기 설정입니다. 산모님들께서 압도적으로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게 바로 삼십 세 만기로 할지 백 세 만기로 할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답은 없지만 확률적으로 볼 때 저는 삼십 세 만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똑같이 내는데 삼십 세로 끝나는 것보다 백 세 만기까지 보장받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문제는 매월 내야 하는 보험료가 엄청 비싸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예를 들어 암 일억을 기준으로 이십 년 납 삼십 세 만기는 사천삼백십 원인데요. 이것을 그대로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바꿔버리면 보험료가 육만 팔천육백사십 원으로 비싸집니다. 약 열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암진단비 외에 다른 보장들도 여덟 배에서 열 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삼십 세 만기 보장을 그대로 백 세 만기로 구성하게 된다면 보험료가 이십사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만약 백 세 만기를 십만 원대로 받으셨다면 보장이 그만큼 약하게 들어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죠. 보험료는 세 배 이상 비싼데 보장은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산모님들은 보장은 동일한데 보험료만 비싸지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보장도 약해진다는 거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추가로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그에 맞춰 신규 담보들도 새로 생기고 기존 보장들도 점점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점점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가전이나 가구처럼 몇 년만 지나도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더 좋은 상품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탄탄하게 가입을 하더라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다면 보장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서 그때 가서 또 보강을 하셔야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렴한 보험료로 보장은 최대한 탄탄하게 구성해서 어릴 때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위험에 대비하고 아이가 성인이 되면 그때 최신 상품으로 탄탄하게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백 세 만기를 희망하신다면 동일 보장으로 가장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으니까요. 백 세 만기에 대한 내용은 태아베베 오픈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이어서 도와드릴게요. 네 번째, 산모특약입니다. 산모특약 또한 산모님들께서 구성을 해야 하는지, 구성을 한다면 어떤 보장을 넣어야 할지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태아보험은 말 그대로 뱃속의 아기를 위한 보험 상품이기 때문에 산모님에 대한 보장은 없고요. 임신, 출산 관련해서 보장을 원하시면 산모특약을 별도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정상적인 임신 출산에 대해서는 보장에서 제외되고요. 응급 재앙일 경우에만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산모특약을 구성하실 거면 위 일곱 가지 정도로만 구성하시면 되시고 보험료는 출생 전까지만 매월 팔, 구천 원 정도 납입하게 됩니다. 산모특약을 구성할 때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고지사항입니다. 산모특약을 구성하신다면 산모님의 오 년치 병력사항을 보험사에 전부 알려야 되는데요. 만약 산모님께서 과거 자궁이나 난소질환 등 부인과 질환으로 치료력이 있으시거나 갑상선 약을 투약하고 계시거나 유산방지제 투약, 유산 등의 병력이 있으시다면 산모특약뿐만 아니라 태아보험에도 한도 감액 및 제한이 생기는 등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산모특약 보장 내용들이 엄청 중요하거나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병력이 있다면 제외하고 병력이 없으시다면 구성해 주시면 좋아요.
마지막 필수 특약과 불필요 특약에 대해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십이 주 육 일까지만 가입이 가능한 태아 특약입니다. 태아보험에만 구성할 수 있는 만큼 정말 중요하고 태아보험을 가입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무조건 구성해야 하는 추천 특약 첫 번째는 선천장애 출생 일에서 삼 종 담보입니다. 다운증후군, 다지증, 사경 등과 같이 선천적인 장애 진단을 받으면 보장되는데요. 수술이나 치료가 아닌 진단만 받더라도 보장되기 때문에 태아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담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어린이 심장시술 담보입니다. 선천적인 심장기형으로 시술을 받을 경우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아산병원 의료정보에 따르면 신생아 백 명 중 한 명꼴로 선천성 심장기형이 발견된다고 해요. 실제 청구도 꽤 있는 편이라 필수로 구성해 주시면 되세요. 세 번째, 저체중아 입원일당 담보와 신생아 입원일당 담보인데요. 조숙아나 미숙아로 태어나거나 선천질환을 가지고 태어나서 입원했을 경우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체중아 입원일당과 신생아 입원일당도 필수로 구성하셔야겠죠. 또한 상해 질병 후유장애, 상해 질병 입원일당 담보와 발병 시 리스크가 큰 암, 뇌, 심장 진단 담보, 상해 질병 수술비는 필수 특약으로 꼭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태아보험 불필요 특약입니다. 불필요 특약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이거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바로 보장 범위가 좁은 특약들입니다. 예를 들어 질병 입원 일당 담보는 질병으로 인해 입원할 경우 지급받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상위 특약인데요. 이외에 암 직접 치료 입원 일당 담보나 심뇌혈관 질환 입원 일당 담보와 같이 세분화되는 좁은 보장의 담보를 하위 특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위 특약들은 상위 특약에서 다 보장되기 때문에 중복으로 구성하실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넓은 보장 부위의 특약들만 구성하고 보장 범위가 좁고 실비에서 보장받을 수 있는 담보들은 삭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태아보험 가입 전 알아야 할 핵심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태아보험을 공부하면 할수록 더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상담 요청 시 다른 설계사와 연결되는 일 없이 모든 상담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고요. 가입 진행부터 추후 보험금 청구 및 모든 관리 제가 책임지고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태아보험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맞춤 설계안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전화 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태아베베 오픈 카톡 통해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